아, 다 알려준 거잖아, 이거. 얘 누르고 리셋 눌러야 된다니까. 왜 이래, 이거. 정여사! 정여사님!
사장님,
어, 왜 아직 안 갔어?
그게 돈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요.
응? 돈이 왜? 너 그 일당으로 달라고 안 그랬어?
아니요, 그 최저시급이 시간당 삼천칠백칠십 원이니까 야간 수당까지 합치면 이만 원이 훨씬 더 넘는데.
아, 그거는 이제 우리 회사에서 이것저것 뭐 세금 떼고 뭐 그래서 그렇지. 그리고 이거 뭐 학교 현장 실습이라며.
그래도 이거 저한테 엄청 중요한데.
음, 그러면 내가 아이스크림이랑 이것저것 좀 대신 챙겨줄게. 그럼 되지. 대신에 너 이거 아줌마들한테 얘기하면 안 돼. 아줌마들 또 막, 어? 궁시렁 댄단 말이야.